예, 서울대 인문학연구원에서 한국 근현대사를 공부하고 있는 홍종욱이라고 합니다. 근대를 상징하는 새로운 문물은 어떤 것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전화나 자동차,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철도만큼 그 근대를 상징하는 문물이 있을까 싶습니다. 아, 우리나라의 근대는 불행하게도 외국의 간섭, 특히 일본의 식민 지배와 더불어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요. 이러한 그 식민 지배가 우리나라에 남긴 영향, 이런 거를 이제 생각할 때 어떤 침략과 수탈을 강조할 때도 혹은 반대로 어, 근대화가 이루어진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할 때도 꼭 빠지지 않는 게 바로 철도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한국의 근대를 상징하는 것이 이 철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철도가 생기면서 어, 사람들의 생활이 편리해졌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서 이제 근대적인 삶이 된 건데요. 하지만 한편에서 이 외국 사람들이 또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철도를 만들다 보니까 우리 땅을 강제로 빼앗고 우리나라 사람들을 강제로 일을 시키고 이제 그런 좀 슬픈 역사도 담겨 있는 거죠. 이제 그런 의미에서 철도는 어떤 한국의 근대사, 기쁨과 슬픔이 교차한 우리 역사를 상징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천팔백구십구 년에 서울과 인천을 잇는 경인선이 개통되었습니다. 경인선 철도 부설권은 처음에는 미국인 모스라는 분이 이제 갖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천팔백구십칠 년에 공사를 시작해서, 어, 이제 진행을 했는데 어떤 자금이 부족하고 또 기술적인 문제도 있어가지고 곤란을 겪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일본인 회사가 이 철도 부설권을 인수를 해서 천팔백구십구 년이죠. 어, 인천항에서 노량진까지 있는 철도가 개통되었습니다. 근데 왜 노량진까지였을까요? 아직 한강에 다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이듬해인 천구백구 년에 한강 철교가 놓이고, 예, 지금의 서울역까지 이제 기차가 이어졌습니다. 그 다음은 경부선인데요. 마찬가지로 일본인 회사가 이제 천구백일 년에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제 서울에서 부산까지니까 뭐 거리도 있고 그래서 이제 공사가 오래 걸렸는데요. 그러던 중에 천구백사 년에 러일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이제 군인과 군수 물자를 수송하기 위해서 공사를 서둘러서 천구백사 년 십이월에 이제 경부선이 개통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 다음이 경의선인데요. 이제 서울과 신의주를 잇는 기차죠. 아, 요것도, 어, 러일 전쟁 발발 직후인, 아, 천구백사 년에 이제 착공이 돼가지고 한 이 년 걸려가지고 천구백육 년에 개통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쟁 와중이니까 어떤 군사적 목적 때문에 이제 서둘러서 공사를 한 거죠. 이처럼 경인선, 경부선, 경의선 이렇게 에, 한국 철도의 시작에는 일본의 한국의 경제적 침략 그리고 대륙 침략이라는 목적이 아, 깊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철도를 짓기 위해서 일본은 에, 토지를 징발하고 노동력을 징용했습니다. 터무니없는 싼 가격만 주고 땅을 강제로 빼앗고 또 주변 마을 사람들을 강제로 동원해서 일을 시켰죠. 그리고 심지어는, 어, 마을 사람들에게 철도가 완성된 다음에 그 철길을 지키는 일까지 맡겼습니다. 그리고 초기에는, 어, 일본인들이나 일부 그 한국인의 부자들이 이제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런 식으로 장거리 노선에 많았기 때문에 이 한국의 보통 사람들은, 어, 자기 마을을 지나는 철도를 정작 이용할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한국 사람들의 철도에 대한 감정은 좋지 않았겠죠. 그러다 보니 의병들이 어떤 철도 관리하는 사람들을 공격하고 또 철로를 파괴하고 그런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 일이 생기면은 일본 군이 어떤 철로를 파괴한 사람들이나 군용 전선을, 에, 방해한 사람들을 처형을 하곤 했는데요. 철도 방해죄, 뭐 철도 파괴범 이런 죄목으로 그 한국인들을 처형하는 그런 사진이 남아가지고 그 당시의 비참한 모습을 지금도 전하고 있습니다. 아, 한국의 철도는 일본에서 배를 타고 이제 부산으로 와서 한반도를 통과해서 이제 만주를 지나 중국으로 이어지는 그런 일본 제국 철도의 일부였습니다. 지금은 예, 부산에서 서울 가는 기차를 이제 서울로 올라간다 그래서 상행선이라고 부르는데요. 당시에는 서울에서 부산으로 간 다음에 배를 타고 일본으로 가서 다시 철도를 타고 일본의 수도인 도쿄까지 가는 이 길을 상행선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한국만 놓고 보면은 거꾸로 서울에서 부산 가는 게 상행선이 되었죠. 그러니까 이런 이름만 보더라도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일본 중심으로 이렇게 돌아가던 시절이었습니다. 한국의 철도는 경부선, 경의선처럼 이제 남북으로 길게 뻗어서요, 일본이, 어, 한반도를 통과해서 대륙으로 진출하는 그런 통로로 기능했습니다. 특히 만주사변이나 중일전쟁 때는 일본 군인이나, 아, 일본의 군수물자를 대륙으로 보내는 그런 침략의 발판으로 기능했습니다. 또한 철도는 한국 곳곳에서 출발해서 일본으로 가는 배가 떠나는 항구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부산, 뭐 인천, 뭐 군산, 목포, 원산 이런 곳이죠. 그래서 이런 철도에 쌀을 비롯한 한국의 자원이 실려가지고 일본으로 빠져나갔죠. 그러니까 한국의 철도가 일본의 식민 지배를 떠받친 셈입니다. 철도는 무엇보다 사람들에게 근대적인 시간관념을 심어주었습니다. 경부선이 생긴 천구백사 년 아, 같은 해에 대한제국의 초등학교 교과서에는 아, 기차는 일 분만 지나도 기다려주지 않고 떠난다, 이런 말이 적혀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당연한 말인데요. 당시에는 꽤나 충격적인 일이었기 때문에 교과서에까지 실렸다고 생각합니다. 일 분 단위까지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가 귀한 것이었을 테고요. 그 설사 시계가 있다 하더라도 그 조선의 마을에서 과연 일 분 단위를 다투는 그런 일이 있었을까, 이런 걸 생각해보면 철도의 등장이 사람들의 그 시간관념에 미쳤을 영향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경부선이 처음 생겼을 때 서울에서 부산까지 열네 시간 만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시간이 지나서 천구백삼십 년대가 되면 다시 시간이 일곱 시간으로 줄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가장 빠른 파발마를 타도 삼 일이 걸렸다고 하고요. 보통 사람들의 그 걸음으로는 보름 이상 부산까지 걸렸습니다. 이런 거리를 한나절에 주파하게 됐으니, 어, 전혀 새로운 세상이 열린 거겠죠. 어, 기차 덕분에, 어, 먼 곳에 직장을 다닐 수 있게 되었고, 또 학생들은 좋은 학교까지 기차를 타고 통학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여유가 있는 분들은 월미도니 금강산이니 해운대니 기차 여행을 다니는 문화도 생겨났습니다. 예, 식민지 시절의 철도는 어떤 통치와 수탈의 수단이기도 했지만 한국인에게는 또 다른 저항의 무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경부선, 경의선에 이어서 천구백십사 년이 되면 목포까지 가는 호남선, 그리고 함경도 쪽으로 가는 함경선이 완공이 되어서 서울을 중심으로 길게 X자형의, 어, 기본 철도망이 완성이 됩니다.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난 천구백십구 년에 유명한 삼일운동이 일어납니다. 삼일운동 때는 서울의 인쇄소에서 비밀리에 독립선언서를 작성했습니다. 그걸 사람들이 품에 감추고 기차를 타고 전국으로 퍼졌습니다. 그러니까 철도 때문에, 어, 삼일운동의 전국적인 만세 시위도 가능했던 것이죠.
아시아 평화와 역사교육연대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한국과 중국과 일본의 연구자와 시민들이 함께 모여서 동아시아의 이해와 협력을 위해서 활동하는 조직입니다. 홈페이지를 보시면 아, 역사 기행도 아, 주최를 하고 있고, 또 동아시아 청소년 역사 캠프도 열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주위에도 많이 권해주셨으면 하고요. 세 번째 책이 곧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로 예, 여러분도 또 만나고 있는데요. 이런 저희의 노력이 여러분이 동아시아의 역사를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